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일일 삼천당 제약에 대해서 한국투자증권의 진홍국 위원이 작성한 보고서입니다. 첫 번째 제목, 안과용제 전문업체. 어, 삼천당 제약은 안과용제에 특화되어 있는 전문 의약품 업체다. 천구백사십삼 년 십이월 설립되어 이천 년 시월 코스닥에 상장되었다. 연결 자회사로는 이천십이 년에 지분 육십일 점 삼 퍼센트를 백삼십구억 원에 인수한 안과용제 전문업체 디에이치피 코리아가 있다. 이천십칠 년 기준 매출 비중은 안과용제 오십이 퍼센트, 항생제 십 퍼센트, 순환기 호흡기 질환 치료제 십칠 퍼센트, 기타 이십일 퍼센트이다. 두 번째 제목, 세 건의 계약으로 해외 시장 진출 본격화. 삼천당 제약은 해외 업체들과 안과용제 제제릭의 수출 계약으로 이천이십 년부터 해외 시장 진출을 본격화할 계획이다. 세 건의 수출 계약으로 향후 십 년간 일조 이천억 원 규모의 매출이 발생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는 미국 브레큰리지 파마슈티컬과 안과용 제네릭 일곱 개 품목에 대한 수출 계약을, 올해 이월 이십이, 올해 이월 이십일에는 미국 글렌마크 파마슈티컬과 품목 여섯 개에 대한 수출 계약을 체결했다. 연이어 올해 이월 이십육일에는 독일 옴니비전과 녹내장 치료제 사 개 품목에 대해 수출 계약이 있었다. 한편 삼천당은 미국 수출을 위해 씨지엠피 인증을 획득해야 한다. 예상 허가 시점은 이천십구 년이다. 유럽은 이미 이유 지엠피 기준을 통과했으며 미국의 경우 외주 위탁 생산을 통해 진출할 계획으로 씨지엠피 인증 실패에 대해 우려하지 않아도 된다. 세 번째 제목, 기대되는 신규 사업. 삼천당은 신규 사업으로 바이오시밀러, 줄기세포 치료술, 무채혈 혈당 측정기 사업을 추진 중이다. 주목할 만한 신사업은 바이오시밀러로 회사는 리제네론의 황반변성, 황반변성 치료제 엘리아의 바이오시밀러를 개발하고 있다. 엘리아의 이천십칠 년 매출은 육십삼억 달러로 바이오시밀러 출시에 성공할 경우 삼천당 제약은 강한 신규 성장 동력을 확보하게 될 전망이다. 현재 미국, 유럽 시장을 진출하기 위해 글로벌 제약사와 파트너십 체결을 추진하고 있다. 파트너십 체결이 가시화될 경우 주가에 강한 모멘텀이 될 것으로 예상한다. 안과용제에 강점을 가진 삼천당제약은 엘리아 바이오시밀러와 함께 안과 치료제 분야에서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엘리아의 특허 만료 시점은 미국, 유럽 각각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오 년으로 특허 만료 시점에 맞춰 출시가 충분히 가능할 전망이다. 여기까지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일일 어, 삼천당 제약에 대해서 한국투자증권의 진홍국 위원의 분석글이었습니다.